안녕하세요 여러분, 뷰킹모모입니다. 오늘도 아주 편안한 모습인데요. 제가 오늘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작업할 거다 보니까 메이크업도 하나 하지 않고 <laughs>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요즘 굉장히 내추럴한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점점 뷰티하고는 거리가 멀어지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제가 그동안 한 번도 청소를 하지 않은 문제의 그곳을 청소를 할 건데요. 바로 어디냐 하면 세탁실입니다. <laughs> 지금 이사 온 지 육 년이 넘었는데 아기가 지금 이제 일곱 살이니까 벌써 칠 년이네요. 칠 년 정도가 되었는데 세탁실을 지금까지 한 번도 정리하거나 청소한 적이 없어요. <laughs> 그러니 엉망이겠죠. 며칠 전에 남편이 세탁실에 있던 그 선반도 거실에 있는 베란다로 옮기면서 세탁기 위에 막 여러 가지를 많이 놔둬서 더 지금 정리가 안 된 아주 어수선한 상태인데요. 보다 보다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선반을 하나 구매를 해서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상태가 어떤지부터 한번 보실까요? 자, 한번 문을 열어볼게요.
내 눈!
이렇게 지금 지저분한 상태예요. 아, 이렇게 보시면 바닥도 이렇게 막 지저분한 것들이 널브러져 있고 정리가 하나도 안 된 모습이죠. 세탁기 위에 마구잡이로 물건들이 올라가 있습니다. 애기 저 버블 하는 거는 <laughs> 왜 올라가 있는 걸까요? 세탁기도 되게 지금 더러운 상태예요. 아, 이거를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요 공간이 옆에 많이 남아있잖아요. 요 공간에 좀 수납 선반대 같은 거를 좀 놔서 조금 활용을 해보려고 해요. 깨끗하게 한번 어떻게 변신하는지 기대해 주세요. 우선 선반대부터 만들러 갈게요.
아, 네. 드디어 정리가 다 끝났습니다. <laughs> 아, 힘들었어요. 청소를 안 하다가 하려니까 진짜 힘드네요. 그럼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실까요? 짠! 일단 위에 세탁기 위에 있던 게 말끔하게 다 사라졌죠? 이렇게 다 사라졌습니다. 그리고 이 옆에 짜라란! 아까 제가 열심히 조립한 선반대가 여기로 왔습니다. 짠짠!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죠? 짜란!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. 공간 넉넉하죠? 선반대에도 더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위에다가 화분을 좀 갖다 놔야겠어요. 네, 여러분 드디어 끝났습니다. <laughs> 힘들게 세탁실을 정리를 했는데 정리가 다 끝나고 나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개운한 거 있죠? 아, 지금 여기 다른 공간들도 정리를 해야 할 곳이 한두 곳이 아니에요. 그래서 조금씩 정리할 때마다 영상 한번 찍을 수 있으면 <laughs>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이 코벳 사 단 선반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격이 엄청 저렴해요. 다른 선반들도 많이 찾아봤는데 대부분 아무리 저렴해도 삼만 원 이상 하고 뭐 조금 좋아 보인다 싶으면은 금방 막 훌쩍 가격이 뛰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이만 원대예요. 이만 원대로 가장 저렴해서 제가 또 구매를 하기도 했고, 그 세탁실에 놓고 쓸 거라서 딱 사 단이면 좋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너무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어, 왔을 때는 조금 그 나무 가루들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조금 묻어있고 살짝 스크래치 있는 것들도 있어서 조금, 아, 역시 이만 원대라 어쩔 수 근데 다 조립하고 정리해놓고 보니까 가격 대비 너무너무 잘 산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조립을 할 때 <laughs> 제가 처음에 저거 이렇게 조립하는 거 처음 써봐가지고 잘 몰라서 그랬지, 사실 설명서에 친절하게 긴 쪽으로 조립하는 건지 짧은 쪽으로 조립하는 건지까지 그림이 그려져 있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쉽게 쉽게 조립이 사실 가능합니다. 그리고 조립하실 때 한 가지 유의점이라면 그 나무의 네 개의 귀퉁이에 이제 맞춰서 나사를 조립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처음부터 첫 번째 거 조립할 때부터 걔를 먼저 꽉 조립하고 그 다음 걸 조립하지 마세요. 왜냐면 기울기가 완벽하게 수평이 된 상태에서 사실 조립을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러면 괜히 삐뚤게 조립돼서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립을 할 때 첫 번째 거 살짝 삼분의 이 정도 조립해놓고 그 다음 것도 삼분의 이, 삼분의 이에서 살짝만 이제 맞춰놓은 다음에 네 개 귀퉁이가 다 맞으면 그때 이제 전부 조립을 하면 손쉽게 조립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조립하시기 전에 혹시라도 제품이 파손되었는지 여부부터 확인을 잘 하시고, 혹시라도 파손된 게 있다면 교환 요청을 또 해야 되니까 먼저 살펴보시고 조립해 주시면 좋겠죠? 나중에 조립 다 하고 나서 발견하면 또 그거 다 풀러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잖아요. 그리고 조립할 때 조립해야 되는 그 기구들이 다 들어있어서 굉장히 좋았어요. 보통 이제 요거는 들어있는 거 많이 봤는데 요거 어, 볼트? 너, 볼트인가요? 너트인가요? 아무튼 그거 조립하는 요거 너무 진짜 귀엽지 않나요? 요거까지 들어있어서 나중에 집에서도 유용하게 요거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보통 요거 조립하는 거 되게 무겁잖아요. 크고 무겁게 되어 있는데 얘는 조그만 해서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쓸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디자인도 그냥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디자인이 아니라 앞쪽 이제 살짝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디자인이에요. 그래서 좀 디자인적인 면도 마음에 들었습니다. 제일 위쪽에는 조금 화분, 작은 화분 두 개 놔주면 좀 더 예쁠 것 같아요. 꼭 저처럼 세탁실에서 사용하지 않더라도 여러 가지로 활용도가 높은 선반이니까요. 아래 링크 타고 한번 가셔서 구경해 보시고요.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